네, 막걸리가 안타깝게도 막걸리가 실패를 했습니다. 막걸리를 만든 지 3일째고요. 72시간 안 됐고 72시간이 되려면 한 5시간 정도 남겨둔 요 시점에 어제까지는 괜찮았는데 오늘은 <laughs> 곰팡이가 쓸었습니다. <laughs> 야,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요. 이제 뭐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제 생각엔 기본적으로 제 딴에는 어떤 이런 유리 용기나 이런 것들을 다 소독을 잘 한다고 했는데 뭐 국자라든지 이런 것들에 소독이 잘 안 됐나 봅니다. 충분히. 그래서 곰팡이가 생긴 걸로 생각은 되고요. 일단은 흰색으로 된 곰팡이가 싹 다 깔아앉았습니다. 깔아앉아 굉장히 속상합니다. 속상한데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죠. 뭐 저 같은 초짜가 아무런 실패 없이 한 방에 성공한다는 것도 되게 우스운 일이고, 네. 다음번에는 곧 조만간에 어쨌든 바로 도전을 할 겁니다. 그래서 다음번에는 좀 더 세심하게 신경을 써서 한번 다시 찹쌀 막걸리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찹쌀이 좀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네, 다시 한번 해보기로 하고요. 아, 진짜 속상합니다. <laughs> 제가 직접 만든 막걸리로 술 시음기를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꼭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실패! <laughs>